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브라운 가스라고 들어보셨습니까? 카센터 같은데 지나가면은 카센터 앞에 브라운 가스 시공이라고 돼가 있잖아요. 그게 뭔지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겁니다. 물을 물에다가 전기를 흘리면은 전기 분해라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그 물 분자가 에이치 투 오잖아요. 수소 분자 두 개, 산소 분자 하나. 예, 전기 분해시키면은 이, 이 물 분자가 깨져가지고 가스, 수소가스하고 산소가스로 나눠져 버려요. 예, 이렇게요. 이렇게 나눠진 가스가 바로 브라운 가스라고 합니다. 왜 산소가스, 수소가스라고 안 하고 브라운 가스라고 부르느냐? 최초의 이탈리아 화학자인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율 브라운이라는 사람이 있었대요. 그 사람이 심심해가지고는 아닐 거고, 예, 물을 전기 분해해버리니까 물 분자가 깨지면서 수소가스와 산소가스가 나오더라. 그러면 이 가스 이름을 브라운 가스라고 하자. 그래서 브라운 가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시겠지만 산소하고 수소가스는 가연성이 아주 높은 가스예요. 지금 여기다 제가 불을 당기면은 <laughs> 불꽃이 커질 겁니다. 예. 그리고 요게 돈이 좀 되겠다, 돈이 좀 되겠다 생각하신 분들께서는 장비를 만드셔가지고 카센터에 팔아가 카센터에서는 그걸로 엔진, 자동차 엔진에다가 흘려가지고 내부 카본을 벗기는 용도로 사용하고 계세요. 어떻게 해서 벗겨지냐 하면 아까도 말했다시피, 말씀드렸다시피 가스가 이게 가연성이 높잖아요. 엔진 흡기에다 틀어가지고 완전 연소에 가까운 온도까지 올려버리는 거예요. 올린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예, 그 브라운 가스 시공을 해가지고 카센터에서 엔진 뭐 크리링 용으로다가 사용하는 게 브라운 가스가 되겠습니다. 지금 저는 이걸 왜 이렇게 하고 있느냐? 어, 이거 틀어놓으니까 되게 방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드네요. 예, 이거를 보통은 장비로 해가지고 자, 자동차 그, 그 크리링 용도로 사용하는데, 보세요. 집에서 배터리만 연결해도 이렇게 전기분해가 일어나잖아요. 수소, 산소가스가 나오잖아요. 이거를 해외의 유튜버나 해외의 자동차 하시는 사람들은 요거를 따로 제작하거나 아니면 자그마하게 만들어 가지고 차에다가 달고 다닌대요. 믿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렇게 달고 다니면은 연비가 좀 좋아진대요. 어머 세상에, 이건 해봐야 돼. <laughs> 그래서 자동차, 아니 자동차가 아니지, 어린이 과학 연구 뭐 세트인가? 어린이 과학 실습 세트. 예, 보니까 탄소 봉하고 팔더라고요. 이게 오천 원치인가? 예, 하나 샀습니다. 지금 요걸로 아, 만들어 볼까 싶은 한데, 예, 요즘 좀 자료를 좀 더 찾아가지고. 그리고 이게 뭐지, 어, 산소와 물을 전기 분해해가지고 수소가스하고 산소가스가 나온다 해가지고 이걸로 자동차 연료 대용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근데 찾아보니까 이게 나오는 가스 양보다 가스를 만들어내는 때 들어가는 전력량이 <laughs> 전력이 더 커서 이거 브라운, 그러니까는 전기 분해를 해가지고 나오는 브라운 가스만으로는 차를 움직이기에는 좀, 예, 배보다 배꼽이 큰 상황이래요. 예, 네이버에서 찾아봤어요. 인터넷 검색에서 찾아봤어요. 하지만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가지고 장착을 하면, 내연기관에 장착을 하면 뭐 출력업은 일단 둘째치고 최소한 연비는 조금 좋아지지 않겠습니까? 그런 마음에, 예, 여러분, 여기 그 전기분해를 일으킬 때 들어가는 물이 순수한 물이 아니고 전해질 섞은 물이에요. 일반 수돗물에다가 전기분해 여기 연결을 하면은 이렇게 거품 안 나요. 예, 거품 안 나요. 거품 안 나기 때문에 찾아보니까 전해질을 섞어야 된대요. 전해질은 보통 아, 가성소다, 가성소다, 비누 만들 때 쓰는 거 있죠. 식용유로 비누 만들 때 가성소다라고 하는데, 솔직히 가성소다가 수산화나트륨입니다. <laughs> 그거 몸에 별로 안 좋아요. 그 비슷한 걸로다가 대신에 그 뭐지, 베이, 베이킹소다, 예, 베이킹소다, 탄산수소 나트륨입니다. 예, 그거를 여기다가 한 두 스푼 섞어가지고 하면은 요런 현상이 일어납니다. 예, 별 쓸모없지만 행여 따라하시, 행여 물 붓고 이렇게 했는데 거품이 안 일어난다, 왜 이러냐 라고 생각하실까봐 팁을 하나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